곧 두 번째 주인공이 온다고 합니다. 기다리세요. 어?
사랑 선생님.
신퀴즈.
온더 블럭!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 두 번째 손님을 찾아왔습니다. 우리 신설한 청년입니다. 박수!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저는 27년째 영세교회에 다니고 있는 신설안입니다.
요즘에 어떻게 지냈어요?
요즘에 다시 코로나가 심해져가지고 재택근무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집에 막혀가지고 집순이답게 집에서 은둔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홈쇼핑 의류 MD여가지고요. 요즘 이제 다시 FW가 시작돼서 FW가 뭔지 아세요?
몰라.
F,
F?
W,
FW? 축구 포워드? <laughs>
Fall, 가을, W, Winter. 가을 겨울이 왔습니다, 여러분.
가을,
FW 시즌 의류를 이제 방송에서 보여주기 위해서 준비를 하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물건은 사야 되고 어떤 물건은 사지 말아야 되고 이런 약간 꿀팁이 있나요? 꿀팁?
이런 물건은 사야 된다 하는 건 그 홈쇼핑에서만 파는 거. 그러니까 브랜드를 딱 쳤을 때 딱 거기서만 나온다. 거기서 파는 게 가격도 제일 좋고 구성도 제일 좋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건 사면 좋고, 쳤을 때 정말 많이 나오는 브랜드, 모든 곳에서 다 팔고 있는 브랜드는 그냥 N사.
코로나 기간 때 그 사람들이 많이 우울해하기도 하고 막 그렇다고 하는데 설한 자매는 안 그래요? 어때요?
그래서 저는 TV를 엄청나게 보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우울을 조금 이렇게 스트레스를 푸는 방법이
<laughs> 네. 약간 현실을 생각하지 않기 위해 TV 속으로 <laughs> 들어가기 위해서.
성경을 좀 보세요. <laughs> 성경을 좀 보세요. 대면 예배 되면 다시 만나고 싶은 이렇게 청년이 있어요. 다시.
은지야, 보고 싶어.
누구 좋은지 고운지. 자, 여기 있어.
조은지입니다.
<laughs>
왜냐면 요즘 은지랑 같이 드라마 예능 얘기를 엄청 하고 있어요.
성경 얘기는 안 하고.
<laughs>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퀴즈를 풀어볼 텐데, 제가 알기로는 우리 설한 자매가 고등부 교사를 알고 있어요.
네.
몇 년째 고등부 교사하고 있죠?
저는 14년도부터 했으니까 7년 차가 됐습니다.
7년 차. 각오 한마디 하시죠.
꼭 모든 문제를 맞춰서 이 영광을 이상한 전도사님께 돌리겠습니다.
이상은 전사님 자 두고 보겠습니다. <laughs> 1번입니다. 정답!
와!
2번 문제 너무 쉬워서 이거는 박수면 안 돼요.
아, 그래요? 아.
<laughs> 2번 문제. 마태마가 누가복음에 보면 예수님께서 풍랑 가운데 걸어오신 기적의 장면이 있습니다.
네.
제가 얼마 전에 설교됐던 것 같아요.
네.
그때 예수님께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라고 말한 제자가 있습니다.
네.
그 제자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객관식 드릴까요?
네.
자, 1번 요한, 2번 베드로, 3번 마태. 정답.
언제 설교였죠?
<laughs>
<laughs>
아, 자신이 없어요?
물 위로 걸어오라.
예, 물 아니요. 이렇게 다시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잘 모르는 것 같은데. 아, 저는 2번까지는 당연히 맞힐 줄 알고 3번 어려운 거 있거든요.
힌트.
이 사람의 이름에 유명한 성당이 있어요. 자, 정답. 5,
정답은 2번 베드로입니다.
4, 2번 베드로 정답. 3번 문제. 창세기에 보면 요셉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요셉의 이야기 잘 알죠. 그중 요셉이 총리가 될 때는 아주 드라마틱하죠. 그렇다면 이 애굽의 왕이 요셉이 총리가 될 때 선물로 준 것이 아닌 것은 무엇입니까? 1번 인장반지, 2번 금팔찌, 3번 버금수레, 4번 세마포 옷.
네.
전화 찬스 한번 쓰시죠.
저의 믿음의 선배에게 전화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믿음의 선배.
아이고, 서현 씨.
선배님! 저의 믿음의 선배님!
집에서
<laughs> 선배님 뭐 하세요?
학교지?
통화 괜찮으세요?
어.
자, 문제 나갑니다.
잠시만요.
<laughs> 아니, 거기 내 땡땡에 검색하면 안 돼요. <laughs>
2번.
아, 2번. 자, 2번 금팔찌.
금팔찌!
정답!
오! 대박! 아, 역시 달라. 선배님은 달라. 어떻게 아셨어요?
너 어제 캡처한 거예요?
다음번에 한번 기회가 돼서 저랑 같이 온더블럭 했으면 좋겠네요.
아, 알겠습니다.
네, 고마워요.
<laughs> 안녕!
세 문제를 다 맞췄습니다. 커피 쿠폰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박수. 네, 한 사람을 추천해 주세요.
다음 사람은 를 지목합니다.
오, 그래요. 그럼 우리 제가 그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선물 사러 갑니다.
Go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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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네.
좋아하는 찬양 있어요, 평소에?
좋아하는 찬양을 생각하다가 요즘 시국에 맞는 찬양으로 제가 골라봤습니다.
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교회, 이곳은 주님을 위한 자리.
제목, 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교회.
내가 기도하는 모든 땅 위에서 하나님 예배 받을 그날을 보대하네. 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교회, 이곳.